안녕하세요. 기사단전. 자, 저 그 이 패턴이 하르세티 패턴이죠. 그래서 아람을 넣어가지고 그 씨씨기를 막아내면서 패기를 주고, 그다음 은하형으로 이제 콤보 치는 건 다들 아시죠? 방어력이 가장 높은 적을 치니까 릴리아스 또는 하르세티를 치겠죠. 그리고 두 마리가 아마 은하형 선에서 마무리되거나 빨피가 될 겁니다. 그러고 턴을 캐치해오죠. 전체기를 맞았을 때 패기가 있을 때는 추가 턴을 얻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영셀린을 행동 게이지를 오십 퍼센트를 끌어올려서 불사를 씌우면은 혈크한테 맞더라도 아군이 죽질 않겠죠. 그러고 하나씩 처리. 다음 아래 덱은 어, 처음 보는 좀 신기한 덱인데, 아딘이나 적케이나 이백의 속도를 넘기지 않아요, 보통. 근데 빠르게 세팅을 하, 했다고 하면은 못 죽여요. 이 흰 색깔을 칠 거잖아요. 어, 흰 색깔을 칠 건데 체력 방어력을 어느 정도 준 탱커를 하나 세워두면은 용신화가 어느 정도 맞아줄 테고, 그 다음 사르티아는 회피 캐릭을 잡는데 최적화죠. 사르티아로 바로 커팅하고, 적케이가 이제 그 변신을 한다고 하더라도 변신 아군이 하나 죽으면은 데미지가 세지죠. 그래 봤자 이만 정도 깎을, 깎을 수 있거든요. 용신화 체력이 삼만 이천이기 때문에 못 잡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이제 디엔에이를 넣어가지고 디엔에이 역할은 스킬 무효화를 하나 씌우죠. 그런데 이제 사르티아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세팅해놓고 평타로 한번 지워주고, 평타로 스킬 무효 한번 지워주고, 왜냐하면 이제 공격력 대를 받는 아딘이기 때문에 사르티아가 삼 스킬이 강화효과 전부 해제가 절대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엔에이로 스킬 무효화를 없애주고 사르티아로 잡은 다음에 다음 턴부터 이제 적케이랑 맞붙을 때 반격 같은 걸 혹시나 맞게 되더라도 데미지가 적도록 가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선택의 말로는 이토록 무섭단다.
어, 이제 할 수 있지?
재밌네. 승리를 향해.
좀 아플 거야.
한꺼번에 덤벼.
자, 여기서 그냥 소울번을 써주고
넘지 못할 파도란 건
삼 스킬, 삼 스킬을 쓰게 되면은 후열의 행동 게이지가 쭉 올라오죠.
절대로 없어.
연기가 좋지 않군.
신이 부활한 건 한번 잡아주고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삼 스킬로 아군을 보호해줍시다.
조심하시오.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
행동 게이지가 오케이 보일 뻔했는데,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나를 부른 대가를 치러야지.
자, 기절을 한번 노려보고,
선물이야.
너희는 누구냐? 어딜 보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혈카는 영텔림만 칠 거라 가지고 다른 애들은 죽을 일이 없죠.
대충 하고 밥 먹으러 가자. 느리네.
역속성만 치니까.
힘을 나눠드릴게요. 끊어진 미래는
자, 아딘의 속도랑 적케이 속도가 제법 빠르긴 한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안 죽어요.
지금은 이어졌어요.
패기도 없어가지고.
그걸로 꺾지 마요. 아직 몸도 안 풀렸으니까. 각오해라. 악의 무리!
자, 여기서 쉴드 벗겨주고
まあ、もうクタクタでありんすか？最後に残したお言葉はありんせんかい？
무조건 죽입니다. 무조건 죽여요. 타르티아는 그냥 회피 캐릭은 무조건 잡아요.
아파라.
슬슬 지겨운데?
자, 이 친구가 이제 찍어도 못 잡아.
놀이를 끝내볼까? 응?
적케이 딜로는 저게 안 돼요.
늦지 않았군요. 어떤 시련이 있어도
저 후회하지 않습니다.
삼만이 넘는 탱커는 잡을 수가 없다. 적케이는 이만 정도, 어, 이만 정도의 딜러까지 잡을 수 있다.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そろそろ準備もできしたかし。 심판하겠습니다.
자, 적케이는 반격일 수 있으니까 아군 안정화를 위해서 옆에
마법소녀 킹 등장. 하!
아미드부터 빨리 잡읍시다.
여신님의 이름으로.
그래도 쉴드 벗겨주고.
その程度でありんすか？
자, 얘는 상처까지 있어요. 어, 상처를 일단 하나 입혀두고,
아직 기회는 남았어요. 유고의 순환되는 힘,
저기 이제 뭘 하든 간에 못 잡는다.
무너진 의지를 되살리길.
뭐 재미있게 해봐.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어, 그래도 좀 거슬리긴 하네요.
늦지 않았군요. 蹂躪を開始しんす。
삼 스킬로는 아미드 잡아주고.
面白う ありんせん。そろそろ終わらせんすよ。
자!
어, 해제를 함으로써 얘가 귀찮게 굴긴 하네.
각오해라. 악의 무리! 세계의 어둠을 사랑의 힘으로 밝히겠어요. 마법소녀 D 등장!
네, 사랑을 맹세하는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
その程度でありんす か？
하지만 우리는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것.
食らいな ん
질 가능성 자체를 배제시켜버려.
私の腕がお役に立てたんでありんすか？
다음 판. 번째 판. 자, 바폴리가 있다면은 보석바가, 아니 바폴리 야타가 있다면 이제 효과 저항을 할 수 없는 기절을 거는 게 야타 바폴리의 특징이거든요. 하지만 적의 적중이 아무리 높다고 해도, 그러니까 보석바가 행동 게이지가 밀려난다고 해도 단 하나의 위로를 끼면은 어느 정도 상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턴을 잡아서 이제 면역을 다시 씌울 수 있다. 물론 저항하면 더 좋겠지만 저항을 못했을 시에 단 하나의 위로로 카운터 친다는 느낌. 그래서 아군한테 면역을 씌우고, 그 다음 이런 애들은 혈카 같은 애들은 그 타그엘의 고소로 전체 봉인을 걸어버리면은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리고 릴리벳을 쓰는 이유는 삼 스킬에 그 이십 퍼센트 명중이 있어가지고 혈카 같은 애들은 무위를 착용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회피를 방지할 수 있고 이 스킬로 한 대 더 때릴 수도 있다. 그래서 릴리벳을 딜러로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혈카를 항상 상대할 때 적의 세팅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베로니카로 잡으려고 하는 거는 도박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왜 도박이냐면 그 아군이 이제 피 다 깎아주고 딸피를 마무리할 때는 모르겠지만은 혹시나 이제 반격 혈카 세팅도 있거든요. 베로니카 쓰다 보면은 어, 베로니카를 신뢰를 해가지고 계속 기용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반격 혈카를 만나가지고 삼 스킬을 씀과 동시에 반격 맞고 죽는 경우를 어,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는 베로니카를 거의 안 씁니다. 그 베로니카로 피를 깎아내려가지고 불사를 띄우려고 하는 행위는 하지 않아요. 막타로 이제 불사를 지운다는 연계의 개념으로는 베로니카가 좋은데 피를 깎아내려서 불사를 뽑으려고 하는 순간 어, 반격 맞아 죽을 수도 있다. 그 점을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아싸리 그냥 봉인 걸어버리고 릴리베스로 한 방에 때려잡는 게 좋겠죠. 명중이 있는 채로.
음, 속도는 현재 이백오십. 체력은 어느 정도 줘놨어요. 릴리베스의 이 실시간 아레나에서 쓰임새는 아미키를 한 번에 잡는 용도이기 때문에 엄청난 극딜이 필요가 없거든요. 자, 그 다음 아래에는 일단은 리나크한테 맞아야 돼가지고 보통은 디엔엘을 기용을 하는데 저기 강력한 씨씨기를 지금 준비해놨죠. 호테네가 있기 때문에 이제 물속성 캐릭 중에서 그 씨씨기의 면역이에요. 얘는 아예 행동 불가류 약화 효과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호텐의 삼 스킬을 아예 씹어버립니다. 거기에다가 방어력 감소도 걸어줄 수도 있다. 그 디엔에이를 넣어봤자 어, 어, 맞아주기만 하는 이제 고기방패 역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물속성 중에는 타이윈이 이 조합에 적합하다 생각해서 넣어. 그 다음 광역기를 가지고 있는 현, 숲의 현자 베비안 극딜 세팅을 넣어봤어요. 어, 반경 맞아 죽을 수도 있겠지만은 아마 내가 먼저 잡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자, 해보겠습니다.
친구들과 하는 모험도 꽤 재밌는걸?
어... <laughs> 어, 저기 느려버리는 건 좀 약간 난감하긴 하지만 혈광카리는 그래도 바로 잡을 수 있어요. 거기에다가 쉴드까지 있네요.
이걸 막겠다고? 달링들과 함께라면 어서 끝내고 레이디들을 만나러 가볼까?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
자, 어차피 봉인 걸고 릴리벳이 삼스로 혈카 잡아버리면 우리 편이 죽을 확률이 매우 낮아지겠죠.
저의 비밀을 알면 돌려보낼 수 없어요.
자, 여기서 이 스킬로는 폴리를 한번 때려봅시다.
역겨운 녀석들 모두 없애주마.
어차피 못 죽이긴 해요.
반짝이면 몰라.
하지만 추가 턴.
그런 걸로 날 막을 순 없을 거야.
그래서 삼 스킬로 혈카 마무리해주고,
쓸모없는 것들 모두 잘라내주겠다.
공버프도 없고 딜 세팅도 그렇게 안 되어 있어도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어느 정도의 딜은 나오거든요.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저런 혈카나 아미키 정도를 잡을 딜은 나오기 때문에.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 또 무슨 일이 벌어지려나? 차!
기절까지 들어갔네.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제가 두렵나요?
제주가 좀 좋긴 하네.
아! 내 재능에 나도 가끔 놀란다니까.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또 무슨 일이 벌어지려나? 자자, 패자란 그애나 가라고.
<laughs>
친구들과 하는 모험도 꽤 재밌는 건 영광으로 알라고.
예쁘게 잘라줄게. 잘라 잘라 잘라. 그런 걸로 날 막을 순 없을 거야.
허울뿐인 정의군요. 감당해 보시죠.
자, 무난하게 어, 마무리했고.
반항해도 소용없어.
자, 타이윈이 맞아줍니다.
이 정도는 거뜬하지. 메롱.
자, 이제 호텐의 강력한 씨씨가 날아오지만 두 명은 안 걸려요. 그 뭐야, 지정도발은 걸리네.
라일락이 꽃말을 아시나요?
맞다. <laughs> 어, 지정도발이 있었구나.
이래봬도 가나다는 놔주지 않아.
이 거리의 주인을 확실히 알게 해주지.
자, 이거는 아저씨를 맞아주죠.
비명을 질러도 좋아요.
이 향기가 영원히 기억되게.
자, 체력을 채우기보다 일 스킬로 이나크를 마무리하는 게 좋겠네요.
선은 지켜야죠. 이래봬도 가나다는
자, 이렇게 이제 딜러들은 다 제거했죠. 이러면 위에 턴.
맡겨주십시오.
어차피 이거 삼 스킬 써도 방어력 감소는 못 걸고
만만찮은 상대군요. 빼앗고 부수고 무너뜨리는 것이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다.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삼 스, 삼 스킬로 피 한번 채워주고
숲이 허락하지 않는 한 빠져나가는 건 불가능하죠.
명령을 전력을 다 싸우겠습니다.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도발 걸어주고.
선빵 필승!
잊히지 않는 추억도 몰아쳐.
자, 이렇게 무난하게 잡아내고 다음 판.
앞으로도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지막 판은 이 친구가 이제 머리를 좀 써가지고 내가 아람을 사용했을 때 바로 셀린으로 반응하도록 해놨죠. 그래서 지금 셀린한테 맞더라도 큰 피해가 없는 돼지들로 구성을 했고, 한플랑을 잡을 때 가장 좋은 유라, 유라를 신성한 희생을 넣고 세팅을 했고, 뭐 어린 신화는 일반적인 세팅. 다음 적케이로 이제 혹시나 아군 죽어도 대가리 찍어버리게 하지만 지금은 적케이가 죽을 일이 없거든요. 첼레스티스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아군의, 아군 케어해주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 다음 아래 덱은 디엔에이까지 넣어가지고 그냥 공버프를 준 채로 리나크를 빨리 잡아버리고, 그 용신아의 데미지 자체가 방어무시랑 추가 데미지거든요. 그런데 나세실한테 추가 데미지가 씹히고 방어력 관통은 디엔에이한테 씹혀요. 그래서 다 씹을 수 있다. 디엔에이는 세팅이 아마를 끼고 있고 짬템이죠. 나세실은 똑같은 세팅. 그 다음 극딜 세팅.
위세는 좋았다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해.
알렌시아, 지금이야. 못된 녀석들을 혼내줘.
제법이군.
저도 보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
셀린이 쉴드가 있다고? 어떻게 된 거지? 하르세티가 수호 세팅인가 보네요. 어리신한테 한 번에 안 죽게 하려고.
이 빵을 먹으면 힘이 날 거예요.
하지만 나는 삼스를 쓴다.
성광과 같이.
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어.
<laughs> 어, 반사 데미지에 뒤져버렸다고 한다.
않아요.
이거는 삼 스킬로 아직까지는 한플랑을 못 잡으니까 찬찬히 팹시다.
헛!
맛없게 생겼지만 어쩔 수 없네.
소용없어요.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
도와주겠나?
갈게요.
이걸로 단련시켜주지.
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힘을 모아요.
제가 가죠.
제법이군.
이건 제 거라고요!
만 삼천.
희망을 품지 마요.
자, 유라가 이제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이만, 이만 육천? <laughs> 이만 육천이면 빗나감 계산해서 대략
아무짝에도 쓸모.
그럼 사라져야겠죠?
만 팔천 깎이겠네.
내 먹이가 되려고?
만 육천 깎임.
시시한 장난감은 필요 없다.
질 수가 없다.
노이아스!
대가는 치러야겠지?
얘 내가 맞아주고.
발버둥 쳐봤자야. 날 따돌릴 순. 어, 어라. 어, 여신님의 이름으로.
자, 여기서 선택존. 이 스킬로 공버프를 주느냐. 안전하게 합시다.
사랑의 반짝임이여. 우리에게 힘을!
당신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라일락의 꽃말을 아시나요?
자, 이건 그냥 평타 치고,
처리하죠.
어디?
평타로 스택 쌓고 공버프 받아서 센 상태에서 세진 상태.
날아가도 책임 못 져.
오, 뭐야, 적중이야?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거 전이시켜야겠죠. 삼스서.
나는 승리할 것이다. 아니, 승리해야만 해.
저, 저.
늦지 않았군요. 제가 곁에 있겠습니다.
이 향기가 영원히 피어
자, 이제는 진짜 개뻥들이 날아갑니다.
놔주지 않아요.
다스러진 이름 위에
선은 지키셔야죠.
개뻥들이 날아갔죠.
당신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경체나 삼만 체력. 거의 안 달겠죠.
어! 각오해라. 악의 무리!
모두의 염원을 담아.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이래봬도 다녀갑니다.
선빵 필사!
왜 두 대가 안 날아가지? 아, 하나 까였었나 보네, 집중이.
여신님의 이름으로! 늦지 않았군요. Magical power up!
라일락의 꽃말을 놔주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확실히 쳐가지고 딱 안전하게 잡는 모습.
이걸로 오늘 밤은 편히 잠들 수 있겠군요.